안녕하십니까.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입니다. 저는 오늘 경기도 옥정 신도시에 나와 있습니다. 옥정은 이 기 신도시로 정말 정비사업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신도시인데요. 여기에 천사백구 세대 대단지 즉시 입주 아파트가 나오게 돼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옥정 신도시 엘리프 즉시 입주 아파트. 옥정 신도시 엘리프 즉시 입주 아파트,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 총 열두 개 동 천사백구 세대, 지상에는 차 없는 거리이며 지하 주차장 일 층, 이 층까지 잘 되어 있고 주차장에서 엘리베이터로 편하게 갈 수 있는 신축 아파트 시스템을 잘 갖춰놨습니다. 어, 평수는 이십일 평, 이십사 평 두 가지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분양가 공개하겠습니다. 분양가 이십일 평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억 사천만 원대, 이십사 평 이억 오천만 원대에서 이억 칠천만 원대. 분양가 차이는 층수 차이입니다. 특별 선납 할인 분양가이며 실입주금 많이도 필요 없습니다. 대출은 내 생애 최초면 팔십 퍼센트, 무주택자 칠십 퍼센트까지 담보대출이 나옵니다. 어, 파격적인 이억대 분양가, 정말 오랜만에 괜찮은 신도시 대단지 아파트가 나왔습니다. 어, 파격적인 분양가에 더불어 요즘에 천만 원, 이천만 원 한다는 발코니 확장까지 무상으로 파격적인 분양가 플러스 발코니 확장 무상까지 하고 있습니다. 어, 주택이 없으신 분 실입주금 걱정하지 마시고 우측 상단에 상담 한번 받아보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어, 노원, 의정부 이쪽 아파트 찾으셨던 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될 만한 오늘의 아파트, 서울 진입도 자차 이십 분이면 노원 진입이 가능, 신도시에 걸맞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둘러싸여 있으며 옥정 신도시 상권이 자차 이 분 거리 있어서 생활 인프라도 정말 신도시 인프라에 걸맞게 훌륭하게 잘 갖춰놨습니다.
어, 그리고 요즘 뉴스 보시면 하자, 정말 아파트 하자가 참 뉴스에 많이 나오는데 후 분양이다 보니까 직접 와서 보시고 만져보시고 구매할 수 있다는 또 큰 장점이 있습니다. 어, 오늘의 모델하우스는 이십사 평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모델하우스 영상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주차장, 지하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지상 일 층에 올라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조경도, 이렇게 단지 앞에 조경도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제가 요 오늘 보여드릴 호수는 일 층입니다. 일 층에 견본주택을 해놨고 이십구 층까지 있습니다. 원하시는 층수 그리고 호수 선착순으로 지금 공급하고 있으니 지금 견본주택은 일 층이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층 오늘 제가 보여드릴 평수는 오 구 타입 실평수 이십사 평 되겠습니다. 이렇게 출입문을 보시면 공용 현관 이렇게 다 비밀번호 있고 지금 관람을 위해서 편의상 문을 열어놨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샘플하우스는 오 구 타입 이십사 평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현관에는, 현관에는 폴리싱 타일 깔려있고 왼쪽에 보시면 거울 달린 신발장 두 칸, 그리고 거울 안 달린 신발장 한 칸 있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널찍하게 있습니다. 불을 켜면 이렇게 들으면 딱 불이 들어오는데 이십사 평 치고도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가로폭이 일 점 이 미터, 깊이가 칠십오 센티미터, 영 점 칠오 미터 이렇게 있어서 센서가 들어가 있어서 자유롭게 쓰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포베이 구조로 나와 있어서 방방 보여드리고, 자, 거실부터 촬영해 보겠습니다. 거실부터. 이야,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일 층인데도 햇살이 이렇게 잘 들어오고요. 가로폭은 삼 점 오육 미터, 천장에 우물형 천장 되어 있고요. 이억 칠천만 원대 옥정 신도시 새 아파트. 지금 뉴스 보시면 막 하자 있는 아파트들 많잖아요. 후 분양입니다. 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오셔서 계약하시기 전에 내 집에 하자가 있는지 꼼꼼히 볼 수 있다는 또 큰 장점이 있고요. 또 조금 할인가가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또 합리적인 가격가. 신도시에서 이십사 평 이억대 만나보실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거실 삼 점 오육 미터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렇게 보니까 티비 벽 자리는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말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음, 뭐 신혼부부들 아니면 이 인 가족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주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디피 식탁 있고 아일랜드 식탁 보이고 왼쪽에 냉장고, 그리고 그 왼쪽에는 김치 냉장고 이렇게 있고 맞통풍 칠 수 있게 창문 보입니다. 위에 상부장 하부장 잘 들어가 있고 기역자 싱크대 잘 나와 있습니다. 싱크볼 널찍하게 잘 들어가고 가 있고요. 밑에 보니까 하부장도 알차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 아일랜드 식탁 밑에도 하부장 알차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가 이제 세탁 공간입니다. 세탁실인데 다른 집보다 조금 넓게 나온 것 같아요. 지금 건조기랑 세탁기 포개 놓지 않고 이렇게 나란히 넣어도 널찍한 공간이 나오고, 이렇게 보니까 피브이씨 창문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환기에 적합하고요. 자, 이렇게 나오시면 주방에서 나, 바라본 거실 모습 괜찮게 나왔습니다. 진짜 오구 에이 타입 괜찮게 나왔습니다. 이억대입니다. 정말 이억 칠천만 원. 자, 안방입니다. 안방. 안방은 삼 점 삼 미터, 삼 미터 정도 나오네요. 어, 조금 크지 않다고 생각했는데요. 그 이유는요, 이렇게 안쪽에 안방 드레스룸 공간이 굉장히 좀 잘 나와 있습니다. 야, 안방 드레스룸 공간. 여기, 여기 깊이는 이 점 이 미터, 가로폭 일 점 오 미터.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안방 드레스룸 공간이 널찍하게 잘 나왔다. 안쪽에는 실외기 공간인데요. 이렇게 나중에 실외기 넣고 루브 셔터 되어 있습니다. 실외기 공간 안쪽에 있고, 이렇게 창문도 달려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 드레스룸 공간 널찍하게 있다. 그 왼쪽에 보시면 여성분들이 제일 좋아할 만한 공간, 파우더룸 공간, 화장대 공간인데, 이렇게 화장대 공간도 이쁘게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 그 오른쪽에 보시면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 여기 오, 샤워 부스, 해바라기 샤워기, 일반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타일 시공 마무리되어 있고요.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에 미끄러움 방지, 방수 타일까지 깔끔하게 신축 아파트 모습 잘 갖춰놨습니다. 자, 여기가 안방 화장실이었고, 여기가 안방 발코니 공간입니다. 안방 발코니 공간 이렇게 생겼고, 안방 발코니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방 사이즈랑 거의 똑같습니다. 한 삼 점 삼 미터 나오거든요. 예, 굉장히 넓다. 길게, 예, 발코니 공간 일자로 쫙 뺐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천장에는 이렇게 전동 빨래 건조대. 지금 이십구 층 건물 일 층 보고 계십니다. 지금 층 고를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안방에 나와서 거실에서 주방 모습. 아, 가성비로 진짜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가성비로. 그리고 여기 팬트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야, 이 집은 팬트리가 총 세 개죠. 그러면 현관에 하나, 이렇게 거실 가는 통로 쪽에 하나, 그리고 안방에 하나. 아, 여기 팬트리 굉장히 괜찮게 나왔습니다. 일 점 사오 미터, 일 점 이오 미터, 거의 뭐 일 점 사, 일 점 사 비슷하게 나왔는데, 이렇게 효율성 좋게 팬트리 공간 빠져가지고 묵은 짐 넣으실 수 있고, 안쪽에 엘이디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가 요 팬트리 보셨고요. 이제 방 두 개 남았습니다. 방 이쪽에 두 번째 방 이 점 구오 미터, 이 점 사 미터, 약 삼 미터, 이 점 사 미터 정도 되고요. 뭐 크게 옵션 사항은 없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자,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입니다. 이 점 구오 미터, 방금 보신 방보다 이십 센티미터 더 큽니다. 이 점 육 미터 똑같이 생겼고 특이사항은 없고 조금 더 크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이제 거실 화장실 되겠고요. 이렇게 욕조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 거수납장, 젠대 선반, 변기, 미끄럼 방지, 방수 타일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 보셨는데요. 이억대 지금 옥정 신도시 만나볼 수 있는 마지막 찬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격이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시는 분, 지금 가성비 아파트 나왔습니다. 대단지에다가 그리고 각종 지금 혜택까지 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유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이었습니다.